아, 오늘 아, 창세기 십일 장, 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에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 그때 당시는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어, 그들이 시날 평지를, 어, 만나 거기 거류하면서, 어, 벽돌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벽돌을 만들었다는 것은, 어, 문화, 어, 기술을, 어, 발전시켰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벽돌로 돌을 대신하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여, 어, 성읍과 탑을 건설하는데요. 어, 이 성읍을 만들었다는 것은, 어, 그들이 서로 인간이 서로 연합함으로, 어, 인간이 하나로 됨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께서, 어, 흩어져서, 어, 번성하라는 그 말씀에, 어, 그 말씀을 믿지도 순종치도 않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이, 어, 합하여 결국은 하나님에게서 독립하려는, 아, 그런 죄악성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도, 어, 대도시 중심으로 모든 경제와 그리고 문화와 모든 것이 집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사람들끼리, 어, 서로, 어, 서로를 보호하고 서로를 의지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어, 사람을 의지하여, 어, 자신의 왕국을 이루려는, 어, 그런 그리스도를, 어, 대적하는, 어, 그런 모습이 대도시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탑을 만들고 있는데, 어, 흩어짐을 면하고 그들의 이름을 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탑을 쌓았다는 것, 이 탑은 이들의 지금, 어, 종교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종교성, 어, 탑을 만들므로 말미암아, 어, 그들이 인간의 노력으로 하늘에 닿으려는 것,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이루려는 것, 이것이 모든 세상 종교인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들이 사용한 그, 어, 이 제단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제단의 재료가 벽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출애굽기에 보면, 어, 그 제단은, 하나님께 제단 번제단은, 어, 그 돌을 깎지도 않고 원래 돌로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적 요소에는 인간적인, 인공적인 그 어떤 요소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들이 탑을 왜 그렇게 높게 쌓았을까요? 왜냐하면 노아 홍수 때에 가장 높은 산, 산봉우리도 물에 잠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 홍수에서 앞으로 홍수가 다시 올지언정, 어, 이 탑을 높게 쌓으면 이 홍수에서 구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노아의 언약, 그 무지개 언약을 전혀 믿지 않은 불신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여호와께서 오 절에 보면, 어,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하나님께서 그 언어를 혼잡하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들이 이 언어가 혼잡해지자 서로 다른 언어를 말하자, 어, 서로 교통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결국 이들이 탑을 그 정도로 높게 쌓았다는 것은, 어, 그들이 조직, 인간의 조직체를, 어, 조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피라미드 조직과 같은, 어, 위에서 명령을 상달하면 밑에까지, 어, 층층을 통해서 명령이 전달되는 그런 체제를 만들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세상을 볼 때 군사나 뭐 보면 조직이죠. 어, 정치도 조직이고, 어, 그 조직을 보면, 어, 피라미드 그런 구조죠. 어, 그런데 이런, 어, 세상 이런 조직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조직들이, 어, 이것이 기독교 안에, 교회 안에도, 어, 들어와서, 어, 교회가 이런, 어, 피라미드 조직으로, 어, 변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교회에 말썽이 없다고 하는데 과연, 어, 성경에 부합되는 원리인지 잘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는데 가장 낮은 곳에서 백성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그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요즘 교회는 조직은 그것이 아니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아니죠. 세상과 똑같은 그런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요즘 규모가 있다는 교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 여기 십 절부터는 셈의 그, 어, 그 족보가 나오는데요. 어, 바로 여자의 후손, 바로 이렇게, 어, 희망이 없는, 앞부분을 보면 너무도 인간에게는 희망이 없는, 소망이 없는, 어, 인간들의, 어, 그런 타락한 그런 짓거리들을 볼 수 있지만, 그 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